안녕하세요. 저는 83세 뇌졸중 전문의 김정욱입니다. 50년 동안 수천 명의 뇌졸중 환자들을 치료하며 절실히 깨달은 한 가지 사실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려 합니다. 혼자 있을 때 뇌졸중이 오면 죽거나 중증 장애를 입을 확률이 70%를 넘습니다. 하지만 단 15분 안에 올바르게 대처하면 그 위험을 80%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그 차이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차이입니다. 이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난 목요일 새벽 4시 30분 병원으로 긴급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선생님, 어머니가 갑자기 말을 못하세요. 74세 김영자 어르신의 아들이었습니다. 다행히 김영자 어르신은 15분 내로 병원에 도착했고 빠른 조치 덕분에 지금은 말도 다시 하시고 혼자서 걷기도 하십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그 비결은 단 하나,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김영자 어르신의 가족은 제가 강연에서 강조했던 뇌졸중 5대 신호와 골든타임 15분의 법칙을 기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모두가 그런 건 아닙니다. 이와는 반대로 78세 윤병훈 어르신은 아침 7시쯤 갑자기 한쪽 팔다리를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고 말도 어눌해졌습니다. 그런데 가족들은 뇌졸중이 아니라 그냥 피곤한 줄 알고 2시간이나 집에서 기다렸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땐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지금 윤 어르신은 말을 못하시고 전신이 마비된 상태로 누워 계십니다. 뇌졸중은 심장마비보다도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살아도 살아있는 것이 아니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뇌졸중은 우리 뇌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는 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는 병입니다. 1분마다 뇌세포 190만 개가 죽어갑니다. 그만큼 빠르게 대처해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뇌졸중이 심장마비처럼 드라마틱하게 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오늘은 77세 이종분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혼자서 뇌졸중을 이겨낸 분입니다. 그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아침 5시 눈을 뜨시고 창문을 여셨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한 손이 잘 안 움직였던 겁니다. 처음엔 잠을 잘못 잤나 보다 하셨대요. 그런데 10분, 20분이 지나도 증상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거울을 보니 한쪽 입꼬리가 내려가 있었습니다. 말씀하시려 했지만 발음이 평소처럼 안 나왔습니다. 바로 이때 이종분 어르신은 6개월 전 제가 진행한 건강강좌에서 들은 이야기가 떠오르셨다고 합니다. 어? 이거 혹시 뇌졸중?
그 순간 이 어르신은 당황하지 않으셨습니다. 준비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침착하게 119를 누르고 잠금 화면에 설정해둔 병력 정보를 구조대원에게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현관문은 미리 열어두셨고 비밀번호는 문 앞에 써두셨습니다. 병원에 도착한 시각은 첫 증상 발생 후 14분 후였습니다. 골든타임을 지킨 것이지요. 그 결과 뇌손상 없이 완전히 회복하셨습니다. 이종분 어르신이 살아나신 비결은 단 하나, 바로 준비였습니다. 준비된 사람은 위기의 순간에도 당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뭘 해야 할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이종분 어르신처럼 되실 수 있습니다. 뇌졸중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준비된 사람은 그 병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제가 40년간 진료하며 가장 마음 아팠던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그때 그게 뇌졸중인 줄 알았더라면. 이후로 저는 누구보다 간절한 마음으로 이 정보를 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뇌졸중을 의심해야 할 5가지 증상, 그리고 살아남기 위한 6가지 준비법, 그리고 뇌를 살리는 3가지 황금 습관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뇌졸중은 절대 갑작스럽게 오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최소 몇 분에서 몇 시간 전부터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이 신호들이 너무 흔한 증상들이라 대수롭지 않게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신호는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는 것입니다. 갑자기 오른팔 또는 왼팔이 말라비틀어진 것처럼 움직이지 않거나 감각이 이상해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무거운 물건을 들지도 않았는데 한쪽 팔이 들리지가 않으면 반드시 의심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76세 김말선 할머니는 설거지를 하시던 중 갑자기 오른손에 들고 있던 컵을 떨어뜨리셨습니다. 처음엔 그냥 손이 미끄러진 줄 알았지만 이상하게도 손에 힘이 잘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때 이건 단순한 근육통이 아니라는 생각에 바로 병원에 가셨고 다행히 경미한 뇌경색으로 조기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두 번째 신호는 발음이 어눌해지거나 말이 어색해지는 것입니다. 말은 나오지만 평소와 다르게 혀가 꼬이는 느낌이 들거나 발음이 부정확하고 어색하게 나오면 뇌졸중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82세 박기남 어르신은 손주와 통화를 하던 중 갑자기 말이 어눌해졌습니다. 저기, 말이 하면서 혀가 꼬이는 걸 느꼈습니다. 다행히 통화 중이던 손주가 이상함을 느끼고 바로 119에 신고했습니다.
그 빠른 판단 덕분에 지금은 다시 또렷하게 말도 하시고 손주랑 매일 통화도 하십니다. 세 번째 신호는 얼굴의 비대칭입니다. 웃을 때 입꼬리가 한쪽만 올라가거나 눈썹 높이가 다르거나 눈이 비대칭적으로 떠지는 경우는 즉각적인 신호입니다. 거울을 보시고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78세 조남식 어르신은 아침 양치질을 하시다가 거울을 보셨는데 웃는 표정이 어딘가 이상하다는 걸 느끼셨습니다. 왼쪽 입꼬리가 거의 움직이지 않았던 겁니다. 아내분이 보고 바로 응급실로 모시고 갔고 그 신속한 조치 덕분에 혈전용해 치료를 제때 받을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 신호는 갑작스러운 심한 두통입니다. 특히 평소 두통이 없던 분이 갑자기 망치로 머리를 맞은 것 같다 는 느낌의 극심한 두통을 겪는다면 뇌출혈 가능성이 있습니다. 69세 강복회 할머니는 텃밭에 물을 주시다가 쾅 하는 두통에 주저앉으셨습니다. 마치 뒤통수를 망치로 세게 맞은 느낌이었다고 하셨어요. 평소 두통이 없던 분이었기에 가족들이 즉시 구급차를 불렀고 MRI 결과 소량의 뇌출혈이 발견되어 곧바로 치료에 들어갔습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어지럼증과 균형 감각의 상실입니다. 평소처럼 걷다가 이유 없이 비틀거리거나 방향 감각이 이상해진다면 주의 깊게 보셔야 합니다. 71세 이만섭 어르신은 마당에서 걸으시다가 갑자기 몸이 한쪽으로 쏠리며 쓰러지셨습니다. 순간적으로 술 마신 것처럼 어지럽고 다리가 제멋대로 움직이지 않았다고 하셨어요. 다행히 가족이 함께 있어 즉시 병원으로 모시고 가서 큰 후유증 없이 회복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증상들이 모두 나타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이 중 두세 가지만 나타나도 뇌졸중을 의심하고 즉시 119에 신고하셔야 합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흡연력 등 위험 요인이 있는 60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셔야 합니다. 이종근 어르신이 살아나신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증상을 빨리 알아차리고 당황하지 않고 차근차근 대처하신 것입니다. 그 결과 뇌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었고 지금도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여기까지는 뇌졸중 5대 증상 설명과 사례입니다. 이제 이어서 살아남기 위한 6가지 준비법을 작성해 드리겠습니다. 휴대폰 잠금화면에 병력 정보와 비상연락처 저장하세요. 74세 김정래 어르신은 평소 휴대폰 잠금화면에 자신의 병력과 자녀 연락처를 이미지로 설정해 두었습니다. 실제로 말을 못하게 된 상황에서 구조대원이 그 화면을 보고 빠르게 자녀에게 연락하고 병원으로 이송해 생명을 구했습니다. 현관문 비밀번호 또는 열쇠 위치 표시하세요. 76세 이도한 어르신은 비밀번호를 메모지에 써서 문 옆에 붙여두셨습니다.
응급상황 시 119 대원이 바로 들어올 수 있었고 3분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도둑보다 생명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 잊지 마십시오. 냉장고 문에 응급행동요령을 메모지로 부착하세요. 80세 김명자 어르신은 빨간 글씨로 말이 안 나오거나 팔이 안 움직이면 119부터 누르세요라고 써둔 메모를 냉장고에 붙여두었습니다. 혼자 계실 때 그 메모를 보고 침착하게 대응하신 덕분에 큰 위기를 넘기셨습니다. 휴대폰 단축번호 설정하세요. 79세 최순덕 어르신은 자녀, 이웃, 119를 각각 한 번, 두 번, 세 번에 설정해 두었습니다. 갑자기 손이 떨리던 날 한 번만 누르고 구조 요청을 했고 조기에 병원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거울 옆에 FAST 테스트 문구 부착하세요. 82세 장재호 어르신은 거울을 보다가 입꼬리가 비대칭인 걸 발견하고 바로 뇌졸중임을 인지하고 119에 전화하셨습니다. 입이 한쪽으로 쏠렸나요? 한쪽 팔이 힘이 없나요? 말이 어눌한가요? 이 문구가 생명을 구한 것입니다. 여러분, FAST는 뇌졸중을 빠르게 알아차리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F, face 얼굴, 거울을 보았을 때 한쪽 입꼬리가 처져 있는지 확인합니다. A, arms 팔, 양팔을 들어보았을 때 한쪽 팔에 힘이 빠지거나 처지는지 확인합니다. S, speech 말, 간단한 말을 따라해보거나 발음이 어눌하거나 말이 잘 나오지 않는지 봅니다. T, time 시간, 하나라도 해당되면 지체하지 말고 바로 119에 전화해야 합니다. 가족과 함께 응급상황 시뮬레이션 연습하세요. 85세 이복래 할머니는 자녀와 매달 한 번 뇌졸중 상황을 가정해 119 전화, 증상 설명, 대처 연습을 해보십니다. 덕분에 실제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정확하게 행동하실 수 있었습니다. 김복래 할머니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말이 어눌해지고 오른팔에 힘이 빠지는 증세를 느끼셨습니다. 평소 미리 준비한 것이 없었고 병원에 가야겠다며 스스로 운전해보려 하셨습니다. 하지만 차에 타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의식을 잃으셨고 결국 교통사고로 이어졌습니다. 안타깝게도 그 자리에서 돌아가셨습니다. 만약 그때 조금만 준비가 되어 있었다면 증상이 시작되었을 때 바로 구조 요청을 하고 병원으로 이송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반면 유기석 할아버지는 달랐습니다. 이 6가지 준비를 모두 완벽하게 갖추어 두셨고 실제로 뇌졸중 증상이 왔을 때 침착하게 대응하셔서 완전히 회복하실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 제가 미리 준비 안 했으면 죽었을 거예요. 그런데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뭘 해야 할지 알고 있었으니까요. 준비는 생명을 구합니다.
여러분, 이 6가지 준비는 혹시 몰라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쓰이게 되는 생존 기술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어르신 4명 중 1명은 평생 한 번 이상 뇌졸중 응급 상황을 겪습니다. 그리고 그중 82%는 혼자 있을 때 생깁니다. 하지만 이 6가지를 준비하면 그 82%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 18%의 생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시작하세요. 영상을 보고 나서 나중에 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하나부터 실천해 보십시오. 이제 이어서 뇌를 살리는 3가지 황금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응급법을 잘 알고 준비를 완벽히 했더라도 가장 좋은 방법은 애초에 뇌졸중이 오지 않도록 막는 것입니다. 40년 동안 뇌졸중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깨달은 놀라운 사실 하나. 뇌졸중 없이 80세, 90세까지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은 이 3가지 황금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고 계셨다는 점입니다. 매일 30분 이상 걷기. 조금만 걸어도 뇌혈류가 활발해지고 혈관 건강이 유지됩니다. 83세 조영순 할머니는 20년째 매일 아침 공원을 걷습니다. 하루라도 안 걷잖아요? 머리가 멍해요. 건강검진 결과도 매우 좋습니다. 싱겁게 먹기. 짜게 먹는 습관은 고혈압을 부르고 이는 뇌출혈의 주된 원인입니다. 78세 김순자 할머니는 친구의 뇌출혈 이후 식단을 바꾸셨고 지금은 약 없이도 정상 혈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술, 담배 끊기. 76세 박철수 어르신은 72세에 담배를 끊으셨습니다. 50년 넘게 피웠지만 지금은 숨도 덜 차고 머리도 맑아졌어요. 진작 끊을 걸 그랬어요. 하십니다. 이 세 가지 황금 습관은 어렵지 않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뇌졸중 위험을 70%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설령 뇌졸중이 오더라도 손상을 줄이고 회복을 빠르게 합니다. 주의하실 점은 이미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약을 드시고 있다면 절대 임의로 끊지 마십시오. 이 약들이 뇌를 지켜주는 방패입니다. 끊고 싶으시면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십시오. 마지막으로 1년에 한 번은 꼭 뇌 건강 검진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MRI, 혈압, 콜레스테롤, 혈당 검사 등으로 위험을 미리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뇌졸중은 막을 수 있는 병입니다. 오늘부터 뇌를 위한 황금 습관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83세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전할 수 있는 시간이 그리 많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생명의 지식을 전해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이종분 어르신처럼, 김영자 할머니처럼, 박철수 어르신처럼 여러분도 반드시 살아남으실 수 있습니다. 아니, 반드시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가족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함께 보낼 소중한 시간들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뇌졸중의 경고 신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한쪽 얼굴이 갑자기 처진다. 한쪽 팔이나 다리에 힘이 빠진다. 말이 어눌해지고 발음이 이상해진다. 시야가 흐려지거나 이중으로 보인다. 어지럽거나 갑작스럽게 걷기 힘들어진다. 이 중 하나라도 나타난다면 즉시 의심하십시오. 두 가지 이상이라면 단 1초도 망설이지 말고 119에 신고하십시오. 이제 여러분이 이 내용을 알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생명을 지킬 수 있는 기회를 가진 것입니다. 아는 것이 힘입니다. 실천은 생명을 살립니다. 6가지 준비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휴대폰에 긴급 연락처를 등록해 두세요. 잠금화면에 병력과 복용약 정보를 적어두세요. 대문 비밀번호나 열쇠 위치를 미리 표시해 두세요. 자주 가는 병원의 이름과 위치를 가족과 공유해 두세요. 집에 평소 먹는 약과 의료 정보를 정리해서 붙여두세요. FAST 증상 체크법을 기억하세요. F-face, 얼굴이 한쪽으로 처지는지. A-arm, 한쪽 팔에 힘이 빠지는지. S-speech, 말이 어눌하거나 이해하기 어려운지. T-time, 위 증상이 하나라도 있다면 즉시 119로. 아무리 좋은 지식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종분 어르신이 살아나신 이유는 미리 준비하고 연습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댓글에 뇌졸중 예방 이라고 써주세요. 이것은 단순한 댓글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신과의 약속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꼭 가족들과 함께 보세요. 특히 혼자 사시는 부모님이 계시다면 오늘 당장 이 영상을 보여드리시고 함께 연습해 보세요. 휴대폰 설정도 도와드리고 준비물도 함께 챙기십시오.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간절히 말씀드리는지 아십니까? 지난 50년간 저는 너무 많은 분들을 잃었습니다. 단지 몰랐기 때문에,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돌아가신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때마다 제 마음은 찢어졌습니다. 만약 이분이 미리 알았더라면, 만약 이분이 준비했더라면.
이런 후회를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만큼은 꼭 살리고 싶습니다. 뇌졸중은 가장 무서운 외로움처럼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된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에게는 지식이 있고 준비가 있고 무엇보다도 살고자 하는 강한 의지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본 후 냉장고에 종이를 하나 붙여주세요. 이렇게 적어두시면 됩니다. 나는 뇌졸중이 와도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준비된 사람이다. 나는 반드시 살아남는다. 그리고 매일 아침 한 번씩 이 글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83세 뇌졸중 전문의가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오래오래 행복하십시오.